어, 엄마! 엄마! 아, 저 아저씨 그분 맞죠?
어, 그래. 우리 동네에 사시던 분이구나.
와, 저렇게 멋진 분인 줄 몰랐어요. 저한테 아이스크림도 사주셨는데. <laughs>
<laughs> 그리고 건널목에서는 아이들이 잘 건너갈 수 있도록 해주셨지? 좋은 일이 쌓이고 쌓인 아저씨였구나. <laughs>
엄마, 혹시 이럴 때 생각나는 이야기 있을까요?
<laughs> 당연히 있지. 바로 한터와 한총이라는 이야기란다.
아, 무슨 이야기인지 궁금해요.
<laughs> 한터와 한총이란 머슴에서 중국의 황제가 된 한씨 성을 가진 사람에 관한 이야기란다. 자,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옛날 춘천 북산면에는 어느 부잣집에서 머슴살이를 하고 있는 한씨 성을 가진 총각이 살고 있었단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게냐?
아, 네, 스님께 제 밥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이, 헛된 곳에 식량을 쓰지 말거라!
어, 그래도 그렇지만 마님. 스님! 스님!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스님.
아, 머슴인 자네가 미안할 것이 뭐 있겠는가.
<laughs> 누추하지만 저희 집이라도 가시지요.
스님은 한씨 총각의 집에서 하루를 묵게 됐단다.
저희가 드릴 것이 이것뿐입니다.
고맙네. 우리 같이 들게.
아닙니다. 저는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아, 저도요. 스님만 드세요. 어, 아,
아, <laughs>
오, 한 끼도 못 먹은 소리군. 잠깐 기다리게. 이걸 들고 어디 다녀올 때가 있네. 하하하하.
어, 네.
네?
스님과 한씨 총각은 가리산 중턱에 도착했단다.
음, 어, 이곳이 맞는 것 같군. 자, 그럼 한번 심어볼까?
어, 아니, 스님. 달걀은 씨앗이 아닌데요.
모르면 가만히 있게. 여긴 뭘 심든 성공이라네.
우와!
하하하하. 봤는가? 하하하하.
아니, 어, 어떻게 달걀을 심었더니 닭이 나오는 거죠?
그뿐인가? 쇠도끼는 금도끼로 나온다네. 하하하하하.
그럼 머슴을 심으면요?
머슴? 아, 머슴은 왕이 되려나?
허락해 주세요. 네? 아, 스님.
절대 안 돼. 그럴 수는 없단다.
돌아가신 아버님을 이곳에 모시고 싶습니다.
머슴살이를 끝내고 싶은 한씨 총각은 조르고 졸랐단다.
음, 아무튼 절대 안 된다네.
아, 왜요, 스님? 네?
그건 반드시 금관을 쓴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거든.
금관이요?
와, 맛있는 음식이다. <laughs> 오빠, 매일 이렇게 먹을 수 있으면 좋겠어. <laughs>
아, 금관을 쓰면 그럴 수 있을 텐데. 아,
금관? 그럼 내가 금관을 만들어줄까? <laughs>
아, 뭐, 뭐?
음,
<laughs> 금관을 썼으니 부탁드립니다.
응? 뭐, 뭐라고?
<laughs> 짜잔! 노란 귀리지프로 만든 금관입니다. <laughs>
한씨 총각은 그 신비한 땅에 아버지의 묘를 썼단다.
좋아. 자네의 정성이 갸륵해 허락하겠네.
한편 그 시각 중국에서는 임금님이 후계자도 없이 돌아가시게 됐단다.
<laughs> 내 뒤를 이을 사람은
예, 누구를 임금님으로 삼을까요?
짚으로 만든 북을 짚으로 만든 방망이로 쳐라. <laughs>
예? 아이, 빨리 부러뜨리는 사람이 다음 임금님인가요?
아니, 소리가 울리는 자다.
에? 지프로 만든 방망이로요?
짚으로 만든 북을 쳐서 소리를 내라고요? 그렇다. 그가 바로 다음 임금이다.
아, 이게 가능한 일인지 모르겠네. 방금 북소리 들었는가?
에, 들었다네. 퍽퍽 볏짚 소리. 우린 이제 임금님도 없겠어.
신하들은 점점 지쳐갔지. 그 소문은 한씨 총각의 귀에도 들렸단다.
출발!
가자, 중국으로!
한씨 총각과 동생은 먼 길을 걷고 또 걸었지.
아,
그들은 마침내 중국에 도착했단다.
아, 가까이 오니 걱정이네. 아,
아, 그러게. 지프로 만든 방망이로 지프로 만든 북을 쳐서 어떻게 소리를 내지?
어허허허, 어렵지. 하지만 방법이 있긴 할 것 같은데 말이야. <laughs>
아, 아, 자, 잠시만요. 그럼 저희에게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르신. 예? 그게, 정말인가요?
그게 정말인가요?
그렇다네. 황소.
황소?
황소?
하하하하하. 황소 삼천 마리를 잡은 자만이 북소리를 낼 수 있다네.
아휴, 더 어렵게 됐어.
옛말에 큰일을 보면 그거 참 황소 같네 라고 했잖아.
아, 좋아. 당장 일을 잡자고. <laughs> 그런데 어디서 일을 잡지? 아, 거지들을 찾아보자. 자, 다 모이셨죠?
네, 다 모였습니다.
아유, 빨리요, 빨리.
아유, 이거 얼마 만에 빨래를 하는 거냐?
어우, 좀 부끄럽구만.
어, 좀 부끄러운데.
<laughs> 아유,
<laughs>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laughs>
한씨 총각과 동생은 열심히 이를 잡았단다. 커다란 이는 꼭 황소 같았지.
네. 아,
새로운 도전자가 왔습니다.
제가 쳐보겠습니다. 에이, 뭐? 아이, 그럼 어서 쳐보시오.
한동안 도전자도 없었다오.
부디 소리가 나길 바라겠소. 네, 알겠습니다. 야! 저를 도와주세요, 아버지. 도전!
한씨 총각이 북을 치자 북소리가 나는 것이 아니겠니?
핫!
북소리는 온 나라에 울려 퍼졌단다.
여봐라! 배고픈 사람들에게 따뜻한 음식을 주거라.
예, 폐하!
그리고 부모 없는 아이들은 정성껏 보살펴 주어라.
임금의 자리에 오른 한씨는 복된 정치를 했지. 한씨와 누이 동생은 오랫동안 평화롭게 살았단다. 그 후 한씨 총각의 아버지 묘를 한총이라고 하고 한씨 총각이 살았던 곳을 한터라고 했지. 이 이야기에 나오는 한총은 강원도 춘천시 북산면 가리산 중턱에 있단다. 자, 어떠니? 이야기를 듣고 나니 성공의 기운이 있다는 장소에 한번 가보고 싶지 않니? 응? <laughs>